피엑스를 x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고요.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입니다. 자, 그때 피엑스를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나누기를 몇 번이나 하고 있냐면 얘로 한번 나눴고요. 얘로도 나누었죠. 그리고 얘로도 나누겠다랍니다. 지금 총 세 번의 나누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나누는 문제에서는 나누는 식이 몇 차식인지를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거죠. 자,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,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에는 그 나누는 식이 영이 되게끔 하는 x를, x를 구해서 대입을 하시면, 그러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하시면 나머지가 구해진다라는 거죠. 그런데 지금 나머지가 일이랍니다. 자, 얘로 나누면, 그러니까 얘가 영이 되게끔 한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면, x에다 일을 대입하면 나머지 마이너스 칠이 구해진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지금 몇 차식으로 나누고 있냐면 이 차식으로 나누고 있습니다. 자, 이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에는 a는 비큐 플러스 r을 반드시 써달라라는 거죠. 그래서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일로 나눈답니다. 그랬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있을 건데 그 나머지를 일 차식 ax 플러스 b로 두시는 거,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. 자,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일 차의 형태를 띠는, 물론 얘가 일 차식이 아닐 수도 있어요. a가 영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다음과 같은 형태로 둔다라는 거, 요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얘를 보시면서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자가 돼야 되죠. 그러면 좌변은 x에다 마이너스 삼 넣으시면 이렇게 되겠고요. 우변은 얘가 영이 되면서 쭉 날아갑니다. 그리고 얘가 내려오겠죠. 자, 이때 ax 플러스 b로 내려오시는 친구들이 있는데, 자, 우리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, 자, 이렇게 내려와야 된다는 거. 그 다음 x에다가 얘를 보면서 일을 넣겠죠. 그럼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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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대입하시면 피 일은 자, 일, 일 대입하면서 쭉 날아가고 일 대입하시면 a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우리 위에서 피 마이너스 삼이 일이다라는 거, 피 일은 마이너스 칠이다라는 거 확인하셨잖아요. 자, 요거 두 개 아래 위로 연립하겠습니다. 자, b 날아가고요. 마이너스 사 에이가 팔이 되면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a, b를 모두 구했으니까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.
음, 어쨌든 일 차식으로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 그 일 차식이 영이 되게끔 하는 영이 되게끔 하는 x를 대입을 해서 나머지가 구해진다 라는 건데, 어, 이거 역시 마찬가지 이 차식뿐만 아니라 어쨌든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에도 a는 비큐 플러스 r이 선행이 되고 그게 이해가 되신 상태에서 다음에 진행이 에, 되셔야 되겠습니다.